자, 스푸키 스펠 게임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푸키 스펠은 음, 간단하게 여러 명이서 술래를 뽑을 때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게임이에요. 뭐 가족들끼리 뭐, 어, 심부름할 사람을 뽑는다든가, 아니면 뭐 사무실에서 뭐 간식 사오기 내기를 한다든가, 뭐 기타 여러 등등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여러 명이서 술래를, 술래 찾는 일이 필요할 때, 어, 한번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재미있을 겁니다. 자, 게임은 안에 보시면 이렇게 설명서가 한글과 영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카드와 그 다음에 보석이 들어 있습니다. 어, 스푸키 스펠은 열 명까지 동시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입니다. 자, 게임 안에 보시면 이렇게 뭐 구 플러스 요 귀퉁이에 보시면 또 혹은 뭐, 어, 이렇게 육 플러스 이런 식으로, 어, 인원에 따라서 사용해야 될 카드를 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몇 인이 하든 상관없이 항상 이렇게 모두가 네 장의 스푸키 스펠 카드를 받고 시작합니다. 자, 받을 때 유의하실 점은 내 카드를 나도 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장씩 받아와서 이렇게 뒤집어진 상태로 두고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자기 순서가 되면 해야 할 일은 이 뒤집혀져 있는 카드 중에 한 장을 골라서 공개하고 그 카드의 내용을 실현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지금 순서였어요. 제 순서였다 치고 제가 지금 공개한 카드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카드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여기 빨간색이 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랑 왼쪽으로 한 칸 거리에 앉은 사람, 그리고 오른쪽으로 한 칸 거리에 앉은 사람, 이 두 사람한테 내가 가진 보석을 나눠줘라 라고 하는 뜻인 거예요. 자, 스푸키 스펠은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술래를 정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 게임을 시작할 때 이렇게 우리가 보석을 갖고 시작을 할 거예요. 자, 스푸키 스펠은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꼴찌를 가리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 지금 보, 이, 여기에 보이는 이 매직 스톤들이 어, 나쁜 마법에 걸려 있는 거예요. Spooky spell이란 뜻이 좋지 않은 마법이란 뜻이거든요. 아주 무서운 마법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매직 스톤들은 그런 나쁜 마법에 걸려 있어서 여러분들은 게임을 하면서 이 매직 스톤을 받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게임이 종료되었을 때 이 매직 스톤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 꼴찌가 되는 거예요. 스푸키 스펠은 승자를 가리는 게임이 아니라 꼴찌를 찾는 게임이에요. 자, 그걸 염두에 두시고, 자, 그래서 이 매직 스톤은 점수가 어떻게 가려지냐면, 자, 요 하나 있습니다. 이 친구, 이 그린색이 이십 점, 그 다음에 각각 십오, 십오. 그래서 요렇게 오십 점, 흰 돌이 십 점. 그래서 총 백 점이에요. 그래서 게임이 끝났을 때 자기 앞에 놓여진 돌을 계산을 해서 가장 점수가 높은 사람이 꼴찌가 되는 게임입니다. 자, 스푸키 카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카드는, 어, 빨간색이, 빨간색이 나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나의 오른쪽에 앉은 사람과 왼편으로 하나, 둘, 둘의 거리가 떨어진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이 두 사람한테 내가 가진, 내 앞에 놓인 보석을 나눠줘라 라는 뜻이에요. 보석을 나눠줄 때는 내가 가진 걸 남김없이 모두 나눠주면 됩니다. 뭐 어느 사람한테 몇 개를 주고 이거 전, 전적으로 제가 결정하면 돼요. 다만 두 사람한테 나눠줘라 라고 했고 내가 두 개 이상의 매직 스톤을 갖고 있다면 한 사람한테 반드시 최소 한 개는 줘야 되는 거죠. 그 규칙만 지키시면 돼요. 자, 또 다른 것. 자, 한번 보실까요? 자, 방금 설명드린 거로 한번 유추해보면 요번엔 누구한테 내가 가진 보석을 나눠주면 되죠? 오른쪽으로 한 칸 그리고 오른쪽으로 두 칸 떨어진 이 두 사람한테 나눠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보시면 내가 내 오른쪽으로 두 번째 거리에 앉은 사람과 여기 보면 화살표 보이시죠? 이건 무슨 뜻이냐면 내가 가진 보석과 내가 가진 카드 모두를 맞교환하라는 뜻이에요. 누구한테는 굉장히 유리할 수도 있고 누구한테는 굉장히 불리해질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스푸키 스펠은 어, 카오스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아주 울뚝불뚝한 이런, 어, 이런 카드들이 아주 큰 재미를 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카드에 보시면 자, 이렇게 색깔, 바탕 색깔이 두 가지로 나눠진 경우가 있어요. 자, 위에 보시면 오렌지 파트에 일, 그린 파트에 이라고 쓰여 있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일 번부터 실행하고 그 다음에 이 번을 실행하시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 번 지금 보시면 화살표가 나한테로 향해 있죠. 무슨 얘기냐면 나의 오른쪽에 앉은 사람 그리고 왼쪽에 어, 일의 거리에 차이에 앉은 사람이 갖고 있는 보석을 받아와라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화살표가 내 쪽으로 와 있으니까 받아와서 그 다음에 어디로 나눠주라고요? 왼쪽으로 하나 둘 세 번째 거리에 앉은 사람한테 내 것과 받아온 거 다 합쳐서 몽창 다 주면 되는 거예요. 그게 이 카드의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똑같이 두 개로 나눠져 있지만 이번에는 일 번 받아오랍니다. 근데 어디서 받아오는 거예요? 다른 모든 사람들한테서 다 받아오란 뜻이에요. 다 받아와서 누구한테 주라고요? 오른쪽으로 하나, 둘, 세 번째 거리에 앉은 사람한테 몽창 밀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특수카드 설명드릴게요. 자, 요 카드가 나오면 꽝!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나는 그냥 카드 하나만 소비한 것 뿐인 거예요. 요게 이제 꽝 카드. 자, 그 다음에 아까 앞서 설명한 것처럼 화살표가 오만 대로 다 나가 있죠. 근데 요번에는 나가 있는 카드, 나가, 화살표가 바깥으로 나가 있잖아요. 이거는 내가 가진 것을 모두에게 골고루 나눠줘라 라는 뜻이에요. 만약에 여섯 명이 플레이를 하는데 내가 가진 매직 스톤이 다섯 개밖에 없었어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나눠주나요? 내가 알아서 다섯 명한테 골고루 한 개씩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한 사람은 뭐 안 받게 되는 거겠죠. 만약에 뭐 여섯 명이 플레이하는데 저한테 다섯, 어, 뭐 한 여덟 개가 있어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배분합니까? 어쨌든 여섯 명한테 최소한 한 개씩은 나눠주게 가고 남은 것은 내가 알아서 처리해서 또 다른 사람한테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회전 카드예요. 이것도 이, 이, 이 회전 카드 또한 굉장히 큰 카오스를 어, 만드는데요. 자, 화살표가 이렇게 크게 어, 회전시켜라 라고 돼 있는데 무엇을 회전시켜라? 내가 가진 보석 모두와 내가 가진 카드 모두를 왼쪽 방향으로 한 칸씩 이동시키는 거예요. 이거는 내 것만 가는 게 아니라 모두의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왼쪽으로 한 칸씩 이동시키는 거예요. 쭉쭉쭉쭉쭉쭉 이동해서 이렇게 패가 엇갈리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반대인 방향도 있어요. 오른쪽으로 회전시켜라는데 항상 위를 보세요. 무엇을은 항상 위에 표시가 돼 있어요. 무엇을 회전시키래요? 내가 가진 카드만, 보석은 움직이지 않아요. 카드만 이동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벤트 카드 두 장 설명드릴게요. 자, 지금 먼저 앞서 있는 거 보시면은 손가락 카드라고 우리가 불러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손가락 카드 위에는 숫자가 오에서 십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자, 이 카드가 어, 오픈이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어, 카드 쓴 사람이 하나, 둘, 셋을 외치고 카드 쓴 사람 포함해서 모든 플레이어가 상대방이 누구를 손가락으로 탁 찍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손가락으로 쫓아가서 술래 찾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어, 모두가 손가락으로 딱 누군가를, 자기를 찍으면 안 되겠죠. 누군가를 탁 찍어서 이제 그때 선이 뭐 칠 이랬다고 외쳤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어, 선의 손가락에서부터 출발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래서 일곱 번째 해당하는 사람이 이 카드를 낸 사람의 보석을 다 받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른손 왼손 카드인데요. 자, 이 카드가 딱 나왔다. 그러면은 이 카드를 쓴 사람이 하나, 둘, 셋을 외치면서 동시에 오른손을 들든 혹은 왼손을 들든 결정해서 하나를 들고요. 나머지 사람들도 하나, 둘, 셋에 맞춰서 오른손이든 왼손이든 듭니다. 그래서 선과 같은 쪽에, 같은 쪽에 팔을 든 사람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내가 이 카드를 쓴 사람이 아니라면 반대 방향을 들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과 같은 방향에 뭐 오른손이든 왼손을 든 사람한테 이 카드를 쓴 사람이 갖고 있는 보석을 골고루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 특수 카드입니다. 자, 네 명 플레이 기준으로 한번, 어, 준비 세팅을 한번 서-, 해, 해놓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각자 이렇게 네 장을 받아왔습니다. 각자 자기 받은 카드는 자기도 볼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냥 이렇게 네 장으로 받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총점이 백 점인 매직 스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먼저 선이 되어서 이, 어, 매직 스톤을 다 받아오시면 돼요. 왜 진 사람이 받아오냐면, 자, 게임의 진행을 하면서 자기 순서가 되면 카드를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자기 순서가 언제 되냐면 내 시계 방향으로 도는데 그때 내 앞에, 어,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내 순서가 됐는데 내 앞에 매직 스톤이 한 개라도 있다면 난 카드를 써야 되는 거예요. 카드를 쓰는 목적은 이 매직 스톤을 상대방한테 내보내기 위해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카드를 쓴다라는 거는 내 앞에 매직 스톤이 있을 때만 쓰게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제가 지금 가위바위보에서 져서 한번 이제 꼴찌가 돼서 먼저 이제 쓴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저는 일단 카드를 하나 랜덤으로 하나 골라서 짜잔 썼어요. 자, 이번에, 어, 이건 뭐냐면 내 방향에서, 어, 왼쪽으로 하나, 둘, 두 번째 거리에 앉은 사람이 가진 보석과, 어, 카드를 모두 교환하래요. 오케이. 그래서 이 카드는 쓰고, 자, 이렇게 교환을 해갑니다. 저는 이 집 거를 받아오고, 자, 이 친구는 졸지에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카드 한 장에 보석을 받아온 상황이 된 거죠. 저는 이렇게 제 앞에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돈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지금 누가 순서가 되는 거죠? 이 친구 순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는 지금 앞에 보석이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보석이 없으면 카드를 쓸 이유가 있다, 없다? 전혀 없다. 카드를 쓰는 목적은 딱 한 가지. 뭐다? 내 앞에 보석이 있는 걸 남한테 보낼 때 쓰는 게, 어, 카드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자동 패스. 그 다음 이 친구 순서가 됐어요. 이 친구는 자기 앞에 보석이 있으니까 당연히 써야겠죠. 그래서 또 하나 짜잔 열어서 썼어요. 자, 요번에 공개된 카드는, 어, 회전을 시키래요. 왼쪽으로 회전을 시키는데 무엇을? 어, 보석은 그대로 갖고 있고 카드만 왼쪽으로 한 칸씩 모두 이동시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가진 카드 이 집에 가고, 이 집이 가진 카드 이쪽으로 가고, 이 집이 가진 카드 이리 오고, 이러면서 상황이 막 돌변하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 있다가 그 카드가 나옴에 따라서 갑자기 두 장밖에 없던 카드가 이렇게 된 거고, 이 친구는 졸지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어, 카드, 이 카드가 나옴으로써 갑자기 카드가 두 장으로 줄게 된 상황이 나온 거죠. 하지만 이번에 보석은 움직이지 않고 카드만 돌았기 때문에 여전히 카드는, 아, 여전히 돌은, 매직 스톤은 누구한테 있다? 이 친구한테 있어. 아까 이 친구가 했, 했지만 보석이 없으니까 패스, 저도 없으니까 패스, 없으니까 패스. 자동 다시 이 친구 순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짜잔, 짠 열었더니 어, 어, 이 친구 기준으로 어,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앉은 사람한테 주래요. 이 친구 기준으로 오른쪽이면 이쪽이겠죠. 그래서 어, 이, 우리 둘한테 나눠주면 되는 거고요. 뭐 이렇게 알아서 적당히 나눠서 이렇게 줬다고 쳐봐요. 자, 그래서 돌고 이 친구 순서인데 없으니까 패스. 다시 제 순서가 되는데 스톤이 있으니까 제가 써요. 저도 그럼 하나 짜잔 열어서 어, 공개하고, 이번에는 두 갈래로 나눠줬으니까 일 번부터 실행합니다. 받아오래요. 어디서 받아오래요? 이쪽, 이쪽 친구한테서 받아와서 누구한테 주랍니까? 오른쪽으로 주랍니다. 그래서 오른쪽 친구한테 쓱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다음 순서가 됐지만서도 어, 보석이 없으니까 또 패스, 보석이 없으니까 또 패스. 다시 이 친구 순서. 짜잔! 열었는데 모두에게 나눠주래요. 그래서 모두에게 또 골고루 이렇게 나눠주는 거죠. 일단은 무조건 한 개 이상씩은 골고루 나눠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또 제 순서가 되고, 이런 식으로 돌다가 게임이 언제 종료가 되냐면 이 매직 스톤이 하나도 움직일 수 없게 되는 순간 게임이 종료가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카드를 다 썼다 쳐봐요. 이렇게 돼서 한 친구가 카드가 전혀 없는 상태예요. 이렇게 됐다 하더라도 이 친구는 게임에서 쫓겨나지 않아요. 왜냐면 아직 게임은 진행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다만 자기 앞에 보석도 없고 카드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뿐이에요. 하지만 이런 어떤 앞서서 나왔던 이런 회전 카드들이 이, 어, 뭐, 우리 아까 카드 나왔던 이런 것들, 이런 것들로 다시 이 카드가 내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게임은 아직 여전히 진행 중인 거예요. 그래서 게임은 언제 끝나냐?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 되면 끝나는 거예요. 이 친구가 지금 자기 순서가 됐는데 이 매직 스톤을 남한테 보낼 카드가 있어요, 없어요? 그럼 얘가 움직일 수 있나요, 없나요? 전혀 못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매직 스톤이 하나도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 되면 게임이 끝난다는 뜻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이만큼 갖고 있고 보석 하나가 여기 가 있어요. 그러면 게임이 종료된 겁니까? 아닌 겁니까? 종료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직 이 친구가 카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카드가 씀으로써 또 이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게임은 끝나지 않은 거예요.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이 친구도 뭐 카드도 하나도 없어. 둘이 다 나눠 가졌어. 뭐 숫자는 상관없고요. 뭐 이렇게 이렇게 나눠 가졌어요. 그렇게 되면 게임은 끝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더 이상 매직 스톤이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 이, 이 상태로 한번 게임이 끝났다고 가정을 해보고요. 누가 꼴찌인가요? 이제 카운트를 해야죠. 이십 점, 삼십 점, 사십 점, 오십 점에 십오 점이니까 육십오 점. 백 점 만점에서 육십오 점을 먹었으니까 이 친구가 꼴찌인 거죠. 이렇게 진행하는 게임입니다.